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LA에서 스쿱마케팅을 운영을 하고 있는 Chloefy의 클로이라고 합니다. Welcome to the Chloefy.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제가 마케팅을 전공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사실은 USC에서 accounting과 finance 그리고 좀 생뚱맞게 Chinese까지 같이 공부를 했어요. 이후 텍사스 달라스에서 약 7년 동안 미국 은행에서 compliance auditor로 일을 했고 은행 감사원 네, 이런 직종에서 일을 오랫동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LA로 이사를 온 후 마지막으로 유니온 뱅크에서 은행 업무를 마치고 그 이후로부터 제가 스쿱마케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연차를 따지자면 지금 제가 은행에서 employee로 일을 한 게 7년, 그리고 스쿱마케팅이라는 회사 대표로 일을 한 게 7년, 지금 딱 반반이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videographer로 제가 프리랜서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까 마케팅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초반에는 제가 오뚜기나 풀무원, 농심 같은 어떤 food industry의 브랜드와 회사들과 같이 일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저희가 뭐 뷰티 쪽, 케이팝, 뭐 그리고 또 오프라인 이런 팝업 이벤트까지 좀 다양하게 활동이 좀 expand가 되었습니다. 뭐 마케팅의 좋은 점은 일단 어떤 분야의 회사든지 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인 게 되게 메릿인 것 같아요. 제가 감사일을 할 때는 사실 이렇게 별로 반겨주지 않는 직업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미움, hatred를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일단 감사가 온다는 것 자체를 별로 사람들이 반겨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제가 오면 싫어하고 막 AC를 갑자기 막 켜놓는다든가 복사기를 못 쓰게 한다든가 뭐 문을 잠가버린다든가 되게 뭔가 미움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뭔가 마케팅을 통해서 사람들의 뭐 비즈니스를 더 성장하게끔 해주고 이렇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즘 시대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예전처럼 이렇게 사진을 뭔가 이쁘게 찍는다거나 영상을 뭐 잘 찍는다든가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또 AI를 어떻게 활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틱톡의 어떤 트렌드를 또 찾아야 된다든가 점점 이게 마케팅이 좀 더 complicate 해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 너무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굉장히 적응하기가 힘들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좀 question mark가 많은 이런 세상에서 저희가 조금 더 리드가 될 수 있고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배운 것들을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팁들을 같이 공유하고 또 덤으로 제 개인적인 것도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마케팅과 트렌드, insight를 함께 나누면서 커갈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포티파이가 아닌 Chloefy에서 만나요. Bye!
그 지금은 시대가 워낙 빨리 미안.
와, 이렇게 견제하나? 야, 야, 와.